대한민국에 와서 1년 만에 이렇게 떼뽀시를. 너도 그 영상 나오는 애들처럼 그랬니? 올 때?
그쵸.
진짜? 엄청 새카맣고.
아, 그렇죠.
아, 너도 그랬었어? 아, 응.
지금 살이 많이 하얘졌잖아. 그때는 아예 새까매.
아니, 내가 너를 초창기 볼 때만 해도 가만 잡잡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 보니까 와, 대한민국이 너한테 무슨 짓을 한 거니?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자유.
자유? 자유를 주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 감사합니다.
오!
굴이네요? 이거는 굴 맛있는데?
하나씩만 맛보라고.
음.
아이고, 함부로 먹으면 안 되는데?
왜?
남자들한테 좋다 했잖아.
좋은 거야, 이거 엄청.
아, 그니까요. 쓸 데도 없는데.
자.
아, 이거 함부로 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야!
<laughs> 혼자서 풀어요?
아유, 그럼 알아서 해야지.
야.
그것까지 가르쳐줘?
혼자서 왜 풀어요, 그걸?
그래.
<laughs> 알아서 하라잖아.
<laughs>
알아서.
알아서 수강료 비싸.
수강료 비싸대, 이모님이.
그러면 이 집에 계속 가면 되잖아요, 식당.
맨날 우리 하천에 올 때마다 여기 들리는 거지 뭐.
봤어.
싫어, 싫어.
아, 저를 봤어요?
아니, 본 거 같아.
어디서 봤어요?
여기서.
엄청 한 30대 초반으로 보여요.
나?
응.
너 왜 그래?
<laughs> 불도저?
아니요. 아, 진짜, 진짜 37, 8?
넘었어. 나 50 넘었어.
야, 근데 야, 너 대한민국에 온 지 이제 1년밖에 안 되는 게 사회생활
내일 모레면 60이야.
거짓말.
잘한다.
응?
37, 8.
70년생.
와.
하마터면 나 연애하자고 했어.
대한
소개할 뻔했어. 아우.
야, 55세는 뭐 안 되냐? 아이고.
55세도 괜찮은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자, 아니, 아니, 먼저 먹어. 야, 맛있어?
맛있다, 여기. 응.
많이 먹어.
배고파서 맛있는 게 아니고 맛있네, 음식이.
응, 응, 응.
이거 그냥 먹으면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따가지고 이거 찍어 먹어야 돼.
응. 아, 그래요?
아니, 저는 이제 깜짝 놀랐어요. 아니, 하천에 무슨 횟집이 있어.
고기도 갖다 주는 사람이 없어갖고 내가 차를 샀잖아, 생길라고. 근데 내가 끌고 가는 거야.
많이 먹어요.
음. 음.
맛있어?
음.
밥 더 먹고, 꿀 다 먹고, 이제 큰일 났다.
<laughs> 요새 운동을 너무 빡세게 해서.
그러면 러시아에서 지금 막 너 전쟁할 때 왔잖아.
음.
러시아의 젊은이들 없겠다.
음.
다 전쟁 나가고.
음.
아, 그래서 너네를 겠다 쓰는.
전쟁 아주 일어났을 때 그때 뭐 엄청나게 투쟁하면서.
응. 아, 러시아도 시위투쟁 할 수 있어?
당연하죠.
그래?
전쟁 뭐 그만두라 뭐 민간인들은.
들이 자기네 끌려나가니까 그랬구나.
음.
그거 보면서 무슨 생각했어?
이게 자본주의.
<laughs> 북한 같았으면.
<laughs> 시위투쟁 일어났으면 죽지 뭐 와서 그 자리에서 죽여버리지.
아, 그걸 느꼈구나.
음.
전쟁하니까 전쟁하지 말라고 청년들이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다라는 거.
음. 아니, 북한 애들이 전쟁 일어나면 뭐 나가자 나가자 진짜 정말 그럴까요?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
전쟁을 겪어보지 못한 사람은 그런 말을 못해. 왜? 전쟁의 처음을 알기 때문에.
무섭진 않았어? 여기 폭탄이 날라올까 봐?
소설가 들렸어. 한국으로 올 때 그 과정이 뭐 우크라이나 근처까지 가겠네.
아, 어느 러종이. 그러면 북한군이 만약에 전쟁 지금 나갔는데 한국에 오고 싶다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어디로 가야 돼?
마치 뭐 도망친다고 해도 어디로 갈 건데?
루트 모르지.
모르니까. 그리고 전장을 이탈했다.
응.
그것 자체가 법정 무대에 올라가게 돼 있어.
이번에 지금 뉴스 보니까 러시아에 파병된 애들 제대로 먹이지도 않나 봐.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그런 걸 하겠지.
뭐?
우리한테 투항하게 되면 더운 밥도 주고 거기도 새끼 먹을 수 있고. <laughs> 말이야.
그런 거짓말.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아, 근데 문제는 자네가 총알바지 가른다는 게 너무 억울하잖아.
아, 그건 맞지.
그 어린애들을. 그 18명이 탈영했다가 다시 잡혔다는 말 들으니까 야, 야네가 이거 루트를 알았으면 야, 야네들이 부대를 이탈해도 국제 난민 이거는 어디 있다는 건 알 거 아니야.
그건 비밀. 어쨌든 러시아 땅에 있어.
그럼 러시아 정부도 그거 모르나? 어디 있는 거?
정부는 알걸? 난민소에서 유엔에서 관리하고.
아, 그런 거 좀 공유 좀 하지. 좀 다 달아나겠는가? 난민 수용소가 어디 있다는 것만도 알면 좋을 텐데요.
그들이
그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데요.
야, 그들 바다를 못 나와.
아,
일반 군인이 그 촬영하는 거하고 전장에서 촬영하는 거하고 성격이 다르다니까.
음, 음. 아, 그럼 전시법으로 무조건 바로 사살이지.
당연하지. 민간인을 가장해서 가야 돼.
아, 그 방법이 있네. 군복 벗어버리면 되는구나.
국제적으로 그게 확인이 돼야 된다고.
아, 또 그것도 인정받아야 돼? 난민 이거를?
전장에서 뛰면 군 누구를 불문하고 다 군사적 전장이기 때문에 전장은.
어. 난민 수용소까지 들어가는 게 힘들구나. 그것만 알면 오고 싶어하는 애들도 있을 텐데. 한국 드라마 본 애들은.
그러겠어? 이렇게 돼요?
너무 왜소했어. 먹지 못해 그러지 않을까? 러시아 나와서 바로 북한 사람이니까 북한 음식을 줘야지. 러시아 음식 좀 못 먹잖아.
그거야 모르죠.
자기네는 어땠어?
우리는 자체로 해 먹었으니까.
아, 자체로 해 먹었어? 난 그래서 그 군인들 딱 보는 순간 음식이 안 맞아서 밥을 안 먹어서 살이 빠졌나 했지.
배가 고팠나 보다 많이. 밥 더 줄까요, 아가씨?
아니요, 전 이거면 돼요.
더 먹어 많이.
엄마 나 오랜만에 아가씨라 말 들었네.
먹고 냉겨. 이모가 먹을게 나중에. 어?
야, 언니가 장사할 줄 아네.
먹고 냉겨.
야,
왜냐면 이렇게 나와서 먹으면 조금 더 먹고 싶을 때가 있어. 몇 년생이에요?
우리 정혁이가 33살.
응. 33이야?
응.
우리 큰딸하고 똑같네. 아니 우리 큰딸이 애인 하나 사귀라고 하는데 얘 니하고 똑같은 적인데 기절 초풍하면 어떡하려고.
어.
다른 인생을 사는 거고.
엄마가 좋으면 됐지.
응?
야, 이제부터 아빠라고 불러라. 우리 정혁이가 진짜 제대로 사회를 배웠구만.
다른
아, 영들도 잘한다, 야.
한국 사람 다 되는데.
스무스하게 넘기는구만. 아주 그냥. 자본주의를 너무 빨리 배워. 응? 밥 두 그릇째.
배불러.
먹고 남기라잖아. 야, 이 시간에,
먹고 냉겨도 돼.
음,
응? 이 시간에 하루 종일 굶고 이 시간에 지금 2시가 아닌데, 응? 대한민국에 잘 먹으려고 왔는데 이게 뭐여? 하루 한 끼도 못 먹고.
그러니까요. 음,
와, 옆에 가면 이렇게 전쟁을 실감하겠다. 솔직히 지금 북한 파병 나간 애들이 무서울 거야.
그렇지.
왜냐면 우리는 모든 전쟁을 책으로 배웠잖아. 현대전에 완전 취약한데.
그건 산악에서만 훈련했잖아요.
아, 그렇다.
벌판, 무연한 벌판. 전투 방식도 달라. 병법 자체가
산이 없어? 러시아는 그래서?
있는데 대부분 벌판의 수준이야.
아, 벌판의 수립이야.
벌판에서 비행기 타고 가는 거 보면 아주 장관이에요.
아, 그래서 러시아에 벌목은 많이 가는구나.
음.
나무가 많구나. 난 그게 가장 궁금하다. 전쟁 끝나서 살아서 돌아오면 북한이 뭘 줄지가 궁금해.
먹는 거? 거기, 거기.
대가를.
아, 돌아왔을 때 다 죽여버리지 않을까?
어. 어디 이런 수용시설에 같은 그 비밀이 탄로날까 봐.
음.
옛날에 그 서해갑문 건설할 때 봤지.
아, 그쵸.
한 개 대대가 깔려 죽었잖아.
음,
그래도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잖아. 그건 전쟁도 아니고 그냥 무너져 죽었는데 북한 군인들이 불쌍한 거야.
음.
자기 같은 젊은이들. 또 무슨 생각이냐면 지금 러시아 말이 안 되잖아. 자기처럼 오래 나와 있던 사람들은 그래도 약간 좀 부대원들을 뽑아가지고
그러지. 완전, 완전 널리지. 러시아 사람들도 알고 쉽게
어. 그런 사람들 뽑아가지고 그 전투하는 애들한테 통역 같은 걸로 넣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니?
그럴 수도 있죠.
그래,
가능성이 100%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러시아 거기 나간 군인들 일하러 나갔잖아.
어, 어.
군, 전장에 나갈 수도 있어.
맞아. 왜냐면 말이 되니까 일단은. 그리고 군인이잖아, 일단. 총 쏠 줄을 알잖아.
그래.
30명당 통역원 한 명씩 배치한다는데 그래서 북한에서 지금 어디 해외 나간 공간 있는 애들까지 다 불러들인다잖아, 거기에.
음,
가네는 영어를 잘한다는 이유로 <laughs> 전쟁에 끌려나가게 생겼어. 자기들 진짜 잘했다. 어후. 나 그 생각 딱 했다. 아, 야네가 이게 말이 안 되면 러시아에 지금 나와 있는 군인들 야네를 또 뽑을 수도 있겠다. 그쪽에서. 한 개 중대에 몇 명씩 배속시켜도 의사소통이 되니까.
그렇지. 음.
한 1, 2년이면 러시아 말 좀 배우나?
전문적으로 이 신문 두세 달이면 다해.
응.
살아가기 위해서.
음,
나중에는 한국말을 까먹어. 한국말 이거 어떻게 하지? 이게 내 저것도.
응.
러시아로만 전문적으로 계속 하다가 한국말 할 때 이게 뭐였더라 이게. 그 정도로 돼야 된다고. 주어진 운명이지 뭐.
북한에서 태어났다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그 운명에 순종하고 살아야 됐어. 왜 안 먹어?
다 먹었어.
북한을 생각해봐라. 야, 이 고기도 냉긴다고 너 지금? 어?
물, 물고기는 많이 먹는데, 물고기는 많이 먹어.
고기 세 마리나 있어. 아, 진짜? 아하.
내가 육고기를 못 먹어서 또 이쪽으로 왔더니 네가 못 먹는구나.
아니, 먹잖아. 저기 주말에 먹었나?
그렇게 먹으니까 네가 살 안 찌는구나.
응. 맞아요. <laughs>
북한에서 언제 이렇게 생선 막 먹었어?
생선이 육고기보다 더 비싸지.
맞아. 북한에서는 진짜 육고기가 더 비쌌어.
더 비싸.
대한민국 오니까 마음대로 먹을 수 있고. 얼마 전에 고기 이만큼 남았는데 안 먹어요. 아, 아깝다. 북한 가지시니까 어떻게 할까?
이거?
안 남기지.
다 먹지. 남길 수가 없지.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야, 우리 이렇게 하면 욕 먹는데 진짜.
뭐가요?
밥 이렇게 남기면.
사장님이 남기라고 하셨잖아요.
밥 이만큼 남겼어요. 작년에 한국에 온 사람이 밥을 이 정도로 남기니까 이게 농민들이 힘들어하지 않겠니?
껄껄해봐.
참 행복하다, 대한민국에 오니까.